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이비인후과를 가고 있습니다. 귀를 요즘에 자주 팠더니 그게 문제가 된 건지 귀가 너무 아파서 지금 이비인후과 가고 있어요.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가볼게요. 치료하고 오겠습니다. 지금은 병원 앞이에요. 엘리베이터. 어. 안녕! 네.
어떻게 안 좋으세요?
귀가 아파서요.
<clears throat> 어느 쪽 귀 아파요?
왼쪽이요. 양쪽도 다 봐주세요. 귀가 많이 가렵거든요.
언제부터 그래요?
이틀 됐어요. 아프지.
자꾸 쑤시면서 아파요?
입을 벌려도 아프고 뭐 씹을 때도 아프고 좀 좋은 것 같아요.
귀 앞쪽이 아파요?
아니, 이쪽이요.
음.
가려운 건 양쪽 다 가렵고. 제가 좀 잘 후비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후빈다고.
뭔 아, 후빈다고?
네.
어, 후비면 안 되겠어.
아,
이렇게 당기기만 해도 아파요?
네.
당겨도?
네, 아파요.
음, 이런 데 누르면. 어, 이런, 이런 데 많이 부었는데?
거기는 괜찮은데, 거, 예, 예.
여기 가렵고 진물 나고 그러지 않았어요?
아! 아파요.
진물.
진물 모르겠어요.
어, 여기 많이 부었네, 거기.
아!
피부도 못 느껴서.
아.
귀가 멍멍해요?
아니, 멍멍하진 않은데 여드름 난 것처럼 아파요.
음, 많이 부었어. 음식 안 씹을 때는 안 아파요, 여기? 아, 아,
입 벌릴 때 아파요. 아,
아, 아파요?
아, 아, 에.
입, 입 벌리지 말고.
그래서 조금 통증은 있어요.
음. <clears throat> 귀가 많이 부었어요.
네.
음, 면봉 후비지 말고 물이 안 들어. 그리고 당기지도 못하게. 이런 데가, 이런, 이런 데가 많이 부었어요.
에, 어떻게 해야 돼요?
치료를 해야 돼.
물이 안 들어가게 하고, 면봉 후비지 말고 그대로 놔둬요.
네. 아.
이쪽은, 이쪽은 훨씬 낫네.
네.
왼쪽이 낫고, 왼쪽이.
네.
이거 잘 안 아프고, 여기도 안 아프고.
네, 괜찮아요.
가렵지만,
네. 귀를 자주 파서 그런 거예요.
음, 하지 말아요. 그리고 물이 안 들어야 된다니까. 물이 들어가서 염증이 생기면서 부어있는데 자꾸 파니까 더 붓고 아픈 거예요.
네. 아.
약 주사 부작용 없어요.
네, 없어요.
위장장애는,
없어요.
그리고 딱딱하고 질긴 음식 씹지 말고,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신경 써가지고 막 입을 앞, 앞 다문다든지 귀를 막 다, 이렇게 다문다든지 그런 거 안 하셔야 돼요.
네. 네. 아, 네.
오른쪽은 <clears throat> 염증은 없고 이제 왼쪽이 많이 심하네요.
네. 응.
내일, 내일, 음, 뭐, 모레 오세요, 모레.
내일 모레요?
지금 많이 아파요.
욱신욱신거려요.
가만히 있어도 많이 아파요.
가만히 있으면 욱신거려요.
<clears throat> 모레 오세요.
네.
심하면 내일 또 오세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
뭔가
약 처방받고 이제 약국 가는 길입니다. 귀에 염증이 엄청 심하대요. 내일도, 내일, 내일도 많이 아프면 오래던데. 내일은 우리 엄지 중성화 있어가지고 내일 모레 와야겠어요. 여러분, 귀 파지 마세요. 귀 파면 저처럼 됩니다.